가진 그런 흙입니다. 황토가 아니고. 그래서 여기는 신생대 지역이다 보니까 화산지대는 아니지만 양식을 섞어서 접목시켜서 만들어 놓은 탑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탑하고는 조금 모양이 다르죠. 요 탑까지 해서 관광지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Arriba, por favor. Keep walking, please. Please no blocking the way, please. 请快点走，不能挡路。เดินขึ้นไปได้เลยนะคะ ไม่ขวางทางเดินค่ะ No paren puben arriba, por favor. Keep walking, please. Please no blocking the way, please. 请快点走，不能挡路。เดินขึ้นไปได้เลยนะคะ ไม่ขวางทางเดินค่ะ Keep walking, please. Please no blocking the way, please.
절규, 살려달라는 절규.
请快点走，不能挡路。เดินขึ้นไปได้เลยนะคะ ไม่ขวางทางเดินค่ะ No paren puben arriba, por favor.
지옥에서의 어떤 그 절규를
Keep walking, please. Por favor. Keep walking, please. Please no blocking the way, please. 请快点走，不能挡路。เดินขึ้นไปได้เลยนะคะ ไม่ขวางทางเดินค่ะ No paren puben arriba, por favor. Keep walking, please. Please no blocking the way, please. 请快点走。
지금 11시 몇
찍어드린다. 같이 한번 찍었어. 하나, 둘. 한 번 더.
예, 예. 예.
자.
예, 그럴게요.
이거 다시 그쪽으로 나가는 거야, 이거?
아니, 아니, 내가 혼자 가지고 갈래.
아, 같이 들어가서.
여기 하면 돼요.
이쁘다. 자, 하나, 둘. 나도 한 잔.
잠깐만.
찍어줄게요. 예, 예. 서 있어. 예, 예. 여기 같이 서 있어.
볼게요. 여기 볼게요. 저희 어딜 가든 화이팅 하나, 하트 하나. 아시겠죠?
오케이.
자, 화이팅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또 무심결에 또 질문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안 물어보세요. 어떻게? 저한테 꽃은 저희 와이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안 물어보시더라고. 네, 물어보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든 확인을 해서 답변을 드릴 텐데, 맞죠? 요즘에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이래버렸어. 웃자고 말씀드린 거고 그냥. 근데 이제 오른쪽에 녹차밭이 보이죠? 녹차가 좀 작죠? 여기도 녹차를 딸 때 여기는 사람이 딸까요? 기계가 딸까요?
이 테마공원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치앙라이 사람들을 위함도 있지만 고산족 사람들이라고 있어요. 전통을 지켜가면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태국 정부가 태국 국민으로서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관련된 금융업은 혜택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목에 링을 차고 계신 분들 매스컴을 통해서 보신 분 계세요? 카렌족이라고 불리는 분들, 그리고 평생 모자를 쓰고 사는 아카족, 뭐 고구려 후의 라후족, 이런 23개 부족이 산속에 있어요. 태국 정부도 정대요. 하다 보니 여기 이 테마공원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도 이 고산족 사람들 수익 창출, 일거리 창출을 해서 일을 해서 먹고 살 수 있게끔 하는 의미도 있었고, 지금도 관리하고 라후족은 중국 이 서남단의 십석반나 대리라는 지역에도 아직도 많이 살고.
여기서 단체 사진도 여기서. 네, 감사합니다. 나는 이거 승 아빠 찍어줄게. 빨리 온나? 찍어 찍어드릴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이쁘다. 이쁘다.
촬영료 내대.
자,
언니들이 동생 낳아놓고 대리만족을 하나? 응?
봐봐, 봐봐. 하나고.
작은 거에 행복해하고 작은 거에 고마워하고 감사해하는 사람들. 이 태국의 북쪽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자, 일단 여기 버스 저희 서면 저희 총 인원 다 같이 저 사자 사이 가서 단체 사진 찍고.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네, 잠시만요. 네, 2번 갈게요.
그 사람 많은데 거기서 찍을 기라고. 어. 아니.
나온다.
그래서.
그죠. 그래도 그래 해야 안 되겠나?
아, 당신도 예쁘구나. 우리 편. 원숭이. 안 해볼까? 땅바닥 내놓고.
어?
아, 그러자. 알 것 같아.
아니야.
훨씬 낫게.
진짜야. 인간되게 치는 거 봐.
진짜 많아.
진짜야.
그래.